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취미미술, 그 디지털 드로잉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여러 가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간단하게 뭐 자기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네, 저는 삼성 리움 미술관에 다니고 있는 가이드 김유진이라고 하고요. 현재 취미 미술로 디지털 드로잉을 어, 많은 분들한테 설명을 하고 소개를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게 그 뭐 미술관에서 주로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어, 미술관에는 관광객들이 되게 많이 오시는데, 오시는 분들한테 뭐 관을 소개를 한다든지, 어, 이제 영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영어로 작품을 안내해도, 영어는 잘 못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네, 그냥 미술관을 홍보를 많이 하고 있어요.
아, 그래. 영어 잘하세요? 아, 이제 취미미술, 그다음에 디지털 드로잉, 이거는 뭐 예전에 뭐 긴 공방인가? 뭐 이런 걸 하셨었잖아요.
아, 네.
그건 어떤 내용인가요?
네. 저희 니기림이라고 해서 공방은 이제 오시는 분들이 미술을 되게 배우고 싶어 하는데, 어, 이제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진 않잖아요.
이, 이, 이 그림, 이 그림, 이 기림?
니기림이요. 네, 니기림.
니, 니 기림?
네, 니가 그린 기린 그림이라는 걸 줄임말인데요.
아, 아,
네, 그래서 뭐 전문적으로 배우지진 않, 전문적으로 배우진 못했지만 그래도 와서 사람들이랑 즐기면서 나름대로 작품 하나 정도를 완성을 하고 가고 싶다.
음. 아, 그런 게 있어요? 약간 원데이 클래스 같은 거예요, 그게?
네, 그래서 동호회, 네, 맞아요.
오. 어, 지금 어디서 하나요, 지금은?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있어서 현재는 운영하지 않고 있고요.
아, 아.
네, 그래도 이제 집에서 조금씩 따라할 수 있게끔은 이제 안내를 드리고는 있어요.
그럼 이제 오늘 그 주제가 디지털 드로잉 이런 건데, 그러면 그 혹시 가져오신 거 보여줄 수 있으세요?
아, 네.
이, 이게 아이, 아이패드죠? 우리가 뭐 홍보도 아니고 피피엘도 아니긴 하지만, 뭐, 이거 아이패드가 이걸로 큰 걸로 그린, 어디다 그림을 그리는 건가요, 그러면?
네, 맞아요. 네. 저희가 프로그램이 따로 있긴 한데,
이거는 꼭 아이패드에서만 쓰는 거예요? 아니면 뭐 갤럭시는 쓰면 안 돼요?
어, 아이패드가 아니더라도 갤럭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아, 그 노트 이런 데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네. 네. 휴대폰으로도 충분히 그림 그릴 수 있고요.
아, 아무 휴대폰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럼 이걸 그리신 거예요, 지금 이거를?
아, 네, 맞아요.
어, 이게, 이게 대충 어떤 그림인가요, 이게?
어, 영화 빅피쉬의 한 장면인데요. 네.
아, 그거를 갖다가 이제 그리셔서 이제 비피씨로 그리신 거예요?
네, 맞아요.
어, 또 보면 똑같네, 거의. 어, 대단하네요. 음,
저희가 이제 약간 취미도 자기가 좋아하는 거랑 이제 연관이 되면 이제 좀 좋잖아요.
어.
그래서 평소에 즐겨보던 영화 장면 같은 거를 본인의 스타일대로 표현을 또 해보는 거예요.
그럼 사진을 있으면 사진을 갖다가 거의 똑같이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네. 사진을 똑같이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원하는 색깔, 평소에 좋아하는 색깔을 넣어서 바꾸기도 해요.
아, 자기 맘대로? 어, 또 궁금한 게, 이거 말고 또 딴 거 뭐 하신 것도 뭐가 있어요, 그러면?
어, 저는 이제 평소에 영화 보는 거 많이 좋아해서 영화에 나오는 배우들이나 장면을 많이 그리는데요.
아, 그래? 이, 이거, 이건 혹시 누군가요, 그러면?
네, 이분은 티모시 샬라메라고 샬라메요.
티모시 샬라메?
네.
아,
이번에 작은 아씨들에서 굉장히 유명해진 배우인데, 네, 십 대, 이십 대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남자 배우라고, 네.
아, 어. 그 다음에 또 딴 건 또 뭐가 있나요, 그러면?
어, 저는 좀 인물화를 많이 좋아해서 이렇게 사진을 가지고서 약간 캐릭터 식으로도, 네, 캐릭터로도 많이 표현을 하고요.
어, 사진을 갖다가 이제 그리는 식으로? 음, 음.
아니면 이렇게 피부 한 면을 표현을 해서 네, 맞아요.
아, 이게 막 번쩍번쩍 빛나네. 어.
피부에 물이 조금 있는 그런 모습을 표현한 건데 아이패드가 뭐 따로 물감이나 색연필이 없어도 충분히 여기에 모든 재료가 다 있기 때문에
음. 아, 이걸로 색감 같은 걸 표현하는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저는 되게 잘 그리는 그림을 봤는데 문제는 이제 일반 사람들이 저거를 한번 따라 하려고 하면 저를 보통 하- 하는데 얼마 그리, 하나 그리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시간이?
아, 그래서 어, 원래 그림은 자기 만족이라서 본인이 만족을 해야 끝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 정도 잡고 하고 있어요.
음. 하루?
네.
하루, 하루 내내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한다는 거예요?
하루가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아, 그래?
네, 일반인 분들이면은 그래도 한 여섯 시간 정도면은 굉장히 네, 고퀄리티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아, 여섯 시간 이런 걸 그릴 수 있어요? 아, 어떻게 이걸 그려요? 그냥 그림을 뭐 습자지처럼 대고 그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음, 일단 처음 스케치 같은 경우는 어, 일반 자기 그리고 싶어하는 자료를 가지고 와서 그 위에 선을 딸 수가 있어요.
음, 음, 그게 프로그램을 하, 는 거죠, 그게.
그 선을 딴 다음에 네, 맞아요.
어, 그 다음에 그 위에 그림을 그리면 색을 어떻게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색은 이제 옆에 가지고 온 자료를 보시면 거기 색이 있는데 그 색을 옆에 펼쳐놓고서 똑같이 이제 표현을 하면 돼요.
아, 하나씩 하나씩 비슷한 거 갖다 놓고.
네, 네, 맞아요.
오, 신기하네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걸 하면 디지털 드로잉? 이런 거 하면 뭐 좋은 점, 나쁜 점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일단 그림을 그리게 되면 집에 물감도 펼쳐놔야 되고 색연필도 구매를 해야 되고 뭐 요즘 유행하는 뭐 아크릴이나 뭐 크레용 파스텔 이런 걸 사면은 돈이 굉장히 많이 들고 집이 좀 난장판으로 변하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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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네.
어, 그, 그 그리는 분들부터 되게 기분 나빠하게 난장판, 아, 어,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제한을 받지 않고 집이나 카페나 시간을 보내면서 아니면 영화를 보다가도 영화에서 그리고 싶다.
어, 음,
그럼 한쪽 면에서 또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굉장히 편리하다는 네네.
아, 영화를 어떻게 보면서 옆에다가?
저희가 멀티 플레이가 돼가지고, 네, 듀얼 스크린 돼서 영화를 보면서 정지를 시키고, 네, 이 장면을 또 그림을 그리기도 해요.
아, 아, 음, 아. 그것도 다 프로그램을 딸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도?
아, 네, 맞아요.
따서 습자지처럼 해놓고 그 색깔 칠하는 식으로?
네네네.
오. 그럼 뭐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단점은 아무래도 디지털이다 보니까 기기를 구매를 해야 된다는 부담이 조금 있죠.
아, 보통 기계가 얼마 정도 해요, 가격이 대충?
어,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아이패드 프로를 원하시지 않는 경우면은 프로는 조금 전문적이고, 네, 그런데 편, 이렇게 뭐, 칠 세대나 육 세대로도 충분히 그릴 수 있거든요.
음. 프로는 보통 좋은 건가요, 그러면? 아, 음.
그게 아니면은 뭐 시중에 판매하는 어, 조금 저렴한, 저렴한 뭐 태블릿도 충분히 가능해요.
아, 똑같은 어, 성능은 상관없어요?
어, 네네, 맞아요. 네.
어. 이제 그럼 거의 마지막으로 이제 뭐 취미 미술을 이제 해보겠다. 새로 내가 이제 이런 걸 해보- 해보겠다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뭐 꼭 해주고 싶은 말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네. 어, 그 미술은 솔직히 시작하는 게 조금 어렵잖아요.
음,
근데 생각보다 시작을 하게 되면 굉장히 즐거운 취미생활도 할 수 있고, 나 자신을 돌볼 수 있는 어, 특별한 그런 일이 되거든요.
음,
특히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약간 좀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 굉장히 많은데, 그럴 때 나 자신도 돌보고, 또 예쁜 그림을 그려서 인테리어 전시도 하면은 굉장히 이제 뭐 작가로도 활동할 수 있는 기회도 많아지기도 하고, 색다른 취미생활을 좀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음, 음. 아, 음. 아, 하여튼 뭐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